안녕하세요, 깜찍이 다예요. 오늘은 제가 빼빼로를 할머니한테 선물 받았어요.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? <coughs> 목소리 죄송해요. 좀 많이 쉬었어요, 목소리가. <coughs> 감기도 걸리고 지금. 이차 왜 안 되죠? 도. 아, 칼로 할 수도 없고. 밖에 엄마 아빠도 해서 지금 칼로 할 수도 없거든요. 아, 엄마만 있어. 아빠는 출장 갔어요. 무슨 출장인지 모르겠지만 아빠는 출장 아니니? 아몬드. 엄마가 먹은 것 중에서 빼빼로 중에서 아몬드가 제일 맛있대요. 그래서 할머니가 아몬드 사놨어. 맛있다. <laughs> 나도 한 입만 줘. 너도 먹고 싶니? 응, 알겠어, 먹어. 짭짭짭. 짭짭짭. 짭짭짭.